샬롬, 11월 6일 금요일 아침 묵상입니다. 오늘 말씀은 신약성경 데살로니가전서 4장 13절부터 18절까지 말씀입니다. 자, 오늘 말씀에서 사도 바울은 믿음으로 이 땅에 사는 사람들이 어떤 마음, 어떤 소망을 품고 우리가 살아가야 하는가에 대해서 다시 한번 점검합니다. 소망이 13절에 보면 소망이 없는 다른 사람들처럼 슬퍼하지 않게 하려는 것이다. 이게 뭐냐면 세상의 사람들이 지금 현재 내 눈앞에 있는 쾌락, 유혹, 그러니까 뭐 그것에 쫓아서 살아가는 이유는 소망이 없기 때문이다. 이제 그 바울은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내 눈앞에 이 당면한 문제들을 해결하지 못하면 너무너무 슬퍼서 거기서 무너지거나, 이게 채워지면 교만해져서 이게 뭐 그 아나무인적으로 그렇게 돼버리는 그런 상황은 뭐냐? 소망이 없기 때문이다. 그러니까 우리는 천국이라는 소망이 있잖아요. 그러니까 교회와 성도들에게는 세상과 전혀 다른, 우리는 여기서의 끝나는 삶이 아니라 영원히 하나님과 동행하는 그런 천국의 소망이 우리에게 있습니다. 이거 정말 아멘입니다. 사도 바울은 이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예수께서 죽었다가 다시 사신 것을 우리가 믿으면 우리도 그분처럼, 우리 예수님처럼 우리도 부활할 것입니다. 14절에 사도 바울이 그 이야기를 하고, 그러면서 이게 재림 때, 그러니까 예수님이 주님 다시 오실 때 이게 어떤 일이 벌어질까, 이거에 대해서 이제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면서 이게 뭐냐, 모든 사람들이 사방에서 뭐 나오고, 뭐 그 다음에 우리가 하나님께로 그 새로운 몸으로 이제 부활 안에서 가고, 살아있던 자들도 새로운 몸으로 변화돼서 주님을 영접하고, 죽은 자들은 당연히 부활하죠. 그러니까 이 말은 바울은 예수 믿다가 먼저 죽은 사람들이나 생전에 예수를 믿고 있는 사람들 모두에게 예수님이 다시 오는 그날은 소망이다. 그러니까 우리는 뭐 더 좋은, 이거 뭐 더 좋다기 표현이 좀 뭐가 더 좋을까요? 뭐 있을까요? 그 정말 표현할 수 없는, 그 상상하지도 못하는 정말 비교조차가 불가능한 새로운 존재로 우리가 그 성도들이 그 되는 부활에서 또 우리 살아있는 사람들도 그렇게 변화되는 그런 모습으로 된다. 그렇기 때문에 이 땅에서의 어려움, 아니면 또 유혹, 쾌락, 이런 절망, 교만, 좌절 이런 거에 빠져서 소망 없는 사람들처럼, 그러니까 오늘만 산다. 요즘 뭐 그런 얘기가 있어요. 그러니까 오늘만 사는 것처럼 산다. 이거 이제 그건 이제 뭐 이렇게 기독교를 비꼬거나 이런 건 아니고 그냥 오늘 하루 최선을 다해서 살아간다. 이건 좋은 의미죠. 그런데 오늘 바울이 얘기하는 거는 소망이 없기 때문에, 그러니까 미래에 대한 소망이 없기 때문에 하루하루가 불안하거나 하루하루가 너무 막 불안해서 안정되지 못하기 때문에 너무 이렇게 극단적으로 치우치는 그 상황에 대해서 성도들, 교회들에게 사도 바울이 데살로니가에 있는 분, 이제 그 지역에 있는 사람들에게 여러분들 이렇게 성실하게 일하시고 주변에 있는 사람들에게 친절과 귀하게 여기며 그렇게 이제 소망 있는 사람들처럼 사세요라고 사도 바울이 권면합니다. 뭐 이 시대나 우리 시대나 그 다른 사람을 귀하게 여기고 배려하고 하다 보면 참 그 주변의 사람들과 좋은 관계를 맺을 수 있었겠지만 사람들은 참 안타깝게 그렇지 않더라고요. 잘해주고 양보하고 하면 뭐 이렇게 그 <laughs> 연예인이 했던 것처럼 자꾸 참다 보면 바본 줄 안다. 잘해주다 보면 이용해 먹는다. 그런 얘기를 하는데 바울은 그렇게 살으라는 겁니다. 괜찮으니까. 우리에겐 소망이 있으니까. 뭐 어떻습니까? 이 땅에서 조금 무시당하고 이 땅에서 이용당하고 이 땅에서 다른 사람들이 비웃으면서 하더라도 그래도 여러분 그거에 좌절하거나 굴복하지 마십시오. 우리는 소망이 있습니다. 이게 뭐 지는 거 제가 너무너무 싫어하거든요. 지는 거 싫어하고 손해보는 거 싫어하는데 그런 사람도 목사하고 <laughs> 있습니다. 이게 하나님 은혜죠. 그런데 정말 오늘 말씀 보면서 한 번 더 제가 정말 다시 한번 반성하고 잘 살아야겠다. 이게 그러니까 못해서 지는 게 아니라 정말 누군가를 위해서 일부러 져주는 거잖아요. 져주는 삶, 손해보는 삶, 일부러 손해보는 삶, 희생하는 삶, 배려하는 삶, 존중하는 삶. 이게 정말 세상에서 비교할 수 없는 귀한 가치구나. 믿는 사람들이 누리는 가치구나. 다시 한번 깊은 깨달음을 얻고 우리 모두가 그렇게 살았으면 좋겠습니다. 한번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세상은 소망이 없기에 오늘 당장 이겨야 되고 누려야 되고 즐겨야 하지만 소망이 있는 영원한 하나님과의 동행에 소망이 있고 약속이 보장된 교회나 성도는 정말 오늘 하루가 세상은 그렇게 살더라도 우리 교회와 성도는 배려하고 용서하고 손해보고 도와주는 그런 삶을 살아야 합니다. 우리 그렇게 살 수 있도록 성령님 도와주시옵소서. 우리 주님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자, 오늘 하루도 여러분 힘차게 화이팅 합시다. 모두 화이팅!